친구야, 가끔 그런 생각을 해. 서른 살 넘어서까지 성경을 진지하게 믿는 사람들 말이야. 그걸 삶의 기반으로 삼는다는 게 솔직히 좀 약한 마음의 표현은 아닐까 싶어. 성경이라는 게 결국 수천 년 전 사막에서 살던 익명의 사람들이 남긴 이야기들이잖아. 그 시대 사람들이 세상을 이해하고 어떻게 살아야 할지 고민했던 기록 같은 거지. 어릴 때는 그게 뭔가 엄청난 진리처럼 보일 수도 있어. 나도 한때는 그랬으니까. 하지만 조금만 객관적으로 생각해보면 그냥 그 시대 사람들의 생각 모음집 아니겠어. 그렇다고 그들을 나쁜 사람이라거나 어리석다고 말하는 건 절대 아니야. 오해하지는 마. 다만 서른이란 나이가 되어서도 그토록 비현실적인 믿음에서 벗어나지 못한단 말이지. 그걸 대체 뭐라고 불러야 할지 가끔은 정말 모르겠어. 솔직히.
글쎄, 나에게는 그 말씀들이 오랜 시간 동안 삶의 중요한 지침이 되어 주었어. 때로는 세상의 비판에 마음이 흔들릴 때도 있지만 그 안에서 위안을 얻기도 해.
물론 개인적인 위안도 중요하겠지만 그게 현실을 제대로 보지 못하게 만든다면 문제 아닐까. 세상은 정말 많이 변했고 우리는 스스로 생각하고 판단할 힘이 있잖아. 안 그래? 그런데도 여전히 오래전 이야기에만 의존하는 건 스스로 생각의 폭을 좁히는 것 같아. 그렇게 갇혀있는 것 같아서 안타까울 때가 있어. 친구로서 하는 말이야.